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 주 안에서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주님 바라보며 믿음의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의 마음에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죽도록 사랑하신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또 하늘에서 비추는 천상의 빛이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는 그러한 복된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 함께 믿음의 찬양 드리심으로 주님 바라보며 우리 힘차게 매일 예배, 오늘 시월 십구일 주님 앞에 매일 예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
하나님의 나팔소리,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고대하며 힘차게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오실 날 바라보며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우리 주님 기쁨 드리는 그러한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우리 주, 주님과 동행하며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믿음의 선포합니다. 다 같이 힘차게 선포합니다. 시작. 우리는 행복합니다. 주님과 동행합니다. 날마다 예배하며 모든 일에 감사합니다. 항상 기뻐하며 예수 이름으로 승리합니다. 우리 가정 화목합니다. 사랑이 넘칩니다. 우리 부부 존중하며 자녀 위해 기도합니다. 예수만 섬기는 우리 가정 천국입니다. 우리 교회 전도합니다. 주님의 마음 품었습니다. 한 영혼을 주님께로 날마다 기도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 교회 부흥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항상 깨어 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clears throat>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마지막 때의 징조가 많이 나타나는 때는 더욱 그러합니다. 그렇다면 영적으로 깨어 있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 오늘 말씀에서 몇 가지 중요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본문에 들어가기에 앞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때가 언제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바로 지금 이 현재가 제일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맞습니다. 현재야말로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그러나 저는 현재보다 훨씬 더 중요한 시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시간은 바로 우리가 육신의 삶을 다 마치고 하나님 앞에 서는 바로 그때입니다. 인생 여정이 다 끝나서 이제 모든 육신의 삶이 끝나고 만물의 주인 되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때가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그때에는 이제 아무것도 돌이킬 수도 없고요. 바꿀 수도 없고요. 후회해봤자 아무 소용도 없고요. 그저 마지막으로 한 가지, 하나님의 심판만 남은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요, 바로 그 순간을 위해서 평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그 순간이야말로 자신의 일생의 모든 것이 결정되는 순간입니다. 이제 지옥에 갈지 아니면 영원한 천국에 갈지 결정이 되는 것이고, 천국에 가는 사람은 어떤 상급을 받게 될지도 결정되는 순간입니다. 그때 예수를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많이 두려울 것입니다. 아마 공포에 질릴 것입니다. 아, 몰랐다고, 정말 몰랐다고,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울며 억울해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천국이 정말 있다면 내가 믿었지요 하면서 후회하고 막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더 이상은 돌이킬 수 없는 시간이 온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은 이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것을 이미 알고 있었기에 감사하며 천국에 입성하게 됩니다. 우리는요, 바로 이 순간을 위해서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인생의 성적표를 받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행한 성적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주님을 닮아 변했는지에 대한 성품의 성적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그 외에도 얼마나 전도를 했는지, 얼마나 순종을 잘했는지, 얼마나 사랑을 실천하고 남을 위해 희생했는지 등등 여러 가지가 있겠죠. 전도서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 사는 인생은 마치 안개와 같이 다 해 아래 있는 모든 것은 헛되고 헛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오늘 베드로후서 말씀에는 육신에 사는 동안 모든 삶은 마치 장막집 같은 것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우리 십이 절 말씀을 보죠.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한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하심을 앎이라. 베드로서에는요, 육신의 삶을 장막에 거하는 삶이라 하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장막이란 텐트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임시 주거지란 뜻이에요.
우리가 일평생을 보통 칠십에서 팔십이라고 보고 있고요. 요즘은 뭐 백 세 시대까지 들어왔다고 하지만 그래봤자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삶은 텐트와 같은 임시 주거지에 사는 삶이다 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라도 우리가 이 땅에 너무 미련을 두고 살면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이란 어떤 것인가? 먼저 이 땅의 삶에 너무 애착을 갖고 미련을 갖는 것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뭐 너무 좋은 일이 생겨도요, 아, 그냥 그렇구나 하고요. 또 힘든 일이 생겨도 아, 곧 다 지나갈 것이다 생각하고요. 병들어도요, 아, 다 벗어날 것이다. 고난이 닥쳐도요, 다 곧 지나갈 것이다. 이렇게 이 땅의 모든 일들은 임시로 일어나는 것이다 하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영적으로 깨어있는다는 것은 항상 잊지 않고 천국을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십이 절, 십삼 절, 또 십오 절에도 세 번이나 생각하라, 생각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또 십오 절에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그러니까 무엇을 생각하라는 것인가요? 바로 우리 인생이 마치 장막집과 같은 것이라서 잠시 세상에 살다 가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저 영원한 천국, 저 천국의 집이 바로 우리의 영원한 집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정말 우리의 영원한 집은 저 천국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항상 천국을 바라보며 천국을 생각하며 사는 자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육 절 이하를 보면 이 베드로가요, 예수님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보았다는 말을 합니다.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변화산에 올라갔을 때죠. 예수님께서 홀연히 변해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는 장면을 직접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나는 소리까지 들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얼마나 감동되는 순간이었겠습니까? 그래서 그때 오죽하면 베드로가요, 주님, 여기다가 초막 셋을 지어서 모세와 엘리야 주님 이렇게 함께 살고 싶어요 하고 말을 했다는 것이 이해가 갑니다.
그러나 그 역시 그 말은 땅에 속한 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땅에 속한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십자가 사명을 감당하시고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먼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가 있는 곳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때가 차면 우리 주님은 반드시 세상에 다시 오셔서 세상은 심판하시고 주님의 자녀들은 구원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깨어있다는 것은 주님 다시 오신다는 사실을 계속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육 절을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여기서 주님이 강림하심을 항상 생각하고 있으라, 이렇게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사실이 성경에도 분명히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 말씀을 보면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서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볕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았다. 하나님께 받아서 말한 것이다. 맞습니다. 그래서 예언을 사사로이 푼다는 말은 자신의 생각으로 푸는 것을 말합니다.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예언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받아들여야 하며 성경이 이 예언이 진실됨을 스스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마지막 때의 예언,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예언들을 잘 기억하고 있는 것이 바로 깨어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언제 오실지 정확한 시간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징조를 보면서 때가 무척 가까웠구나. 그것은 분명히 깨닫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깨어 기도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하루를 믿음으로 힘차게 살아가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기도하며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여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의 빛을 밝히며 이 어두운 세상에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거룩한 신부의 세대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며 오늘도 함께 우리 주님 고대하며 믿음의 기도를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베드로서의 말씀을 보면서 영적으로 항상 깨어 있으라 하신 주의 뜻을 마음에 잘 새기고 항상 구, 날 구원하신 우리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천국을 생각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서는 그 순간을 바라보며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살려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이 소멸되지 않도록, 식어지지 않도록 날마다 우리의 마음에 하늘의 불이 활활 타오르도록 주님 축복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 힘차게 기도할까요? 오늘은 정말 천국 바라보면서 주님 보좌 앞에 우리의 기도가 힘차게 상달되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 꿈을 가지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인생에 꿈이 없으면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 복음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가, 세우고자 하는 그 꿈을 가지시고 우리 힘차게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족들 모두 구원받고 형제들 모두 구원받아야 합니다. 자녀들 험한 세상에서 하나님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들 믿음 안에 굳게 서게 하옵소서 기도하고요. 전도의 문이 열리고 교회마다 부흥의 불꽃이 타오르고 선교사님들, 목사님들, 주의 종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또 미국과 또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합심하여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우리 기도 기뻐 받으십니다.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우리 기도를 통해 이 땅에 응답되도록 우리 함께 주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주신 대로 항상 깨어있고 항상 천국을 잊지 않고 생각하게 해주시고 우리 주님의 은혜 한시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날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하나님 우리 주님 오실 날을 고대하며 믿음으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고 한 영혼을 주님께로 한 영혼을 주님께로 힘껏 힘껏 주님으로 앞으로 인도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니다. 오 나의 주여 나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귀하신 뜻이 이루어지도록 간절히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가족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형제자매들 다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 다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험한 세상에서 미혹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우리 하나님 보호 천군 천사 보내셔서 우리 자녀들 어디 가든지 하나님의 손길로 보호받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옵소서. 특별히 전도의 문이 열려서 동서남북 가는 곳곳마다 이제 예수 복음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열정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들 아버지 우리 목사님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지치지 않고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영혼구원의 열매가 풍성히 나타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귀하신 뜻 가운데 오늘도 주의 나라 주의 영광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미국 땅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다시 회복되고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도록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정말 미국 땅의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사회 각 분야 분야마다 크리스찬 지도자들이 세워지고 학교에서도 다시 올바른 교육이 가르쳐지고 하나님의 크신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시기 원합니다. 우리 한국 다시 영적 부흥을 경험하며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남한, 남한 땅에 다시 순수한 복음이 타올라서 오직 예수만 외치게 하여 주시고 예수 외에 다른 이름은 없다. 오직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우리의 구원의 이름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을 증거할 수 있는 한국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오 하나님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높임 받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 할렐루야. 주님 찬양합니다.